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알기.
그렇게 내려오던 우리 민족이 선 대가 딱 끊어져서 그 대가 인도로 넘어가 싯다르타의 몸을 거쳐서 다시 깨달음 세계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게 다시 중국으로 거쳐서 한국까지 신앙으로 이제 또 <laughs> 에? 그런 경전을 들고 그것이 수행 지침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수행을 통해서 새로운 인간으로 탈바꿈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복신앙으로 바뀌어버리잖아요. 이제 우리는 다시 두 번 다시 그런 위대한 성인들의 가르침을 신, 기복신앙으로 신으로 치우치지 말고 몸과 마음을 닦아 인간 본연의 기능을 회복해서 성인들과 우리 조상들과 같은 백성이 인간으로 남는 것, 이게 지금 내가 여러분한테 지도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들을 나름대로 내가 설명을 한다고 쭉 설명을 했는데 체계적이지 않아서 올라갔다 이렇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뭐, 응? 과거로 갔다가 몸으로 돌아왔다가 역사로 돌아갔다가 이렇게 굴곡을 타다 보니 사람들한테 비춰지는 것이 뭔가 줄기가 없다. 이 제가 이 세상에 툭 던지는 이 법문들이 왜 쭉 마른 논, 마른 논에 물 빨려 들어가듯이 쫙 빨려 들어가지 않느냐면, 제가 소속이 없어요. 제가 맥이 없어요. 이를테면 석가, 뭐, 석가모니의 뭐 팔십일 대 소리다 하고 내가 이렇게 쭉 연결되어 와 버렸으면 뭔가 빛이 났겠죠. 뭐, 달마대사가 이십, 이십, 이십구 대, 이십구 대가 인도에서부터 싯다르타의 맥을 잇고, 응? 내려와서 달마가 대사로부터 중국으로 건너와서 첫째 제자가 해가요, 뭐 이렇게 성찬으로 훅 내려와서 홍인 넘어와서 혜능까지 와서, 응? 한국으로 건너와가지고 내까지 오는데 팔십 몇 대다 하고 내가 이래버렸으면, 이렇게 해서 법문을 내가 깨달았다 하고 법문을 설해버렸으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였겠지. 그러려면 제가 지금 기존에 있는 종단에 들어가서 했겠죠. 들어가서 그 지금 있는 종정을 이어받아서 내가 종정이다 하고 지금까지 했는 모든 수행은, 했는 가르침은 이론에 불과했다. 지금부터도 진짜다 하고 뭐 했으면 뭐 쉽게 또 빨려 들어갈 수 있겠지. 근데 그런 몇 대 몇 대가 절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대로 따진다면요, 족보로 따진다면 나도 내놓을 만한, 내놓을 만한 족보가 있죠. 한단국으로 쭉 훑어 들어가 보세요. 단군 신화로 훑어 내려가면 그 치우천왕 딱 나오잖아요. 그 치우천왕이 그 강씨잖아. 그 좀 더 올라가면 태호복희도 강씨고, 타고 내려오면 나도 강씨다. 이렇게 뭔가 족보로 따진다고 내려오려고 만들, 마음, 만들려고 이, 만든다면 충분히 나도 만들 수가 있지. 위에 시조가 강이식이니까 내려오면서 강감찬부터 쭉 타고 내려오면 다 도인 집안이잖아. 족보가 중요한 게 아닌데도 사람들은 듣도 보도 못한 사람 입에서 도 얘기가 툭 튀어나오고 진리 얘기가 나오고 미륵 얘기가 나오고 깨달음 얘기가 나오다 보니 사람들은 의아해합니다. 그래서 검증기간이 필요해요. 저를 검증하는 검증기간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제가 검증을 받고 있는 단계입니다. 중생이 어찌 깨달은 자를 검증을 하겠습니까마는, 그 내가 말하는 검증이란 여러분들이 저를 바라보면서 조각조각 조목조목 쳐다봅니다. 뜯어보고 벗겨보고 들어보고 판단해보고, 응? 세포를 보고 싶어하고 알몸을 보고 싶어하고 호르몬을 보고 싶어하고 안에 구조를 보고 싶어하고 보고 싶어합니다. 근데 겉모습으로 딱 보면 범상치 않습니다. 절대 일반인하고 다릅니다.
부처들이 깨달은 자가 갖춰야 될 이목구비는 다 갖췄습니다. 또 점점 더 완성되어 갑니다. 이러다 보니 사람들이 시선이 나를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주시를 합니다. 아마 지금 우리 국내에서는 저를 무척 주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불교계에서는 특히 깊숙하게 저를 놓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거하고 제가 느끼는 거하고 다르죠. 얼마만큼 나를 올려놓고 지금 검증하고 있는지 그렇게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혹세무민으로 혼탁시켜 놓은 이 작금의 수행문화 속에 수천 년을 타고 내려오면서 보세요. 그 역사적인 자료 하나, 경전을 하나 놓고 가르친 내용이 적혀 있는 그런 천부경이나 삼일신경이나 참년개경이나 그런 설, 글을 몇 자를 가지고 온갖 학자들이 다 토를 달아놨으니, 뿐만 아니라 경전을 갖다 놓고 이게 석가모니 가르친다 하면서 오만 막 수만 가지의 경전을 만들어 놨으니, 소위 말해 조박 술기 찌꺼기를 엄청 만들어 놨으니, 그걸 보고 또 배웠으니, 지금껏 내려온 수행 문화들이 모두 이게 기복신앙으로 바뀌었고, 모든 종교가 자신의 종교는 다, 다 신이라고 만들어 놔버렸으니, 사람들은 생소한 나의 법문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 그런데도 점점 변화하는 것이 뭔가 다르게 자꾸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검증을 해야 될 수밖에. 검증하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렇게 검증이 끝나면, 검증이 끝나서 아, 이것이 진리 세계가 맞구나 하는 것이 밝혀지는 순간, 받아들여지는 순간, 입소문을 타는 순간 아마 이 아시람은 폭발합니다. 일시적으로 폭발을 합니다. 한순간에. 근데 그 시기가 지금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느낍니다. 여러분들은 못 느끼지만 어떻게 흘러 들어가고 어떻게 퍼져가고 있다는 것이 서서히 움츠움츠 다가옵니다. 이것들을 여러분들도 깊이 새기셔서 그 다가오는, 저를 검증하는 내용 중에 하나도 여러분이 제자들의 모습도 들어 있습니다. 굉장히 무척 중요합니다. 참된 사람의 진리를 덕한 사람의 제자 밑에서 가르침을 받는 제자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친구를 보려면, 그 사람을 보려면 그 친구를 보라 뜻. 스승을 보기 전에 제자를 먼저 봅니다. 제자들의 모습이 정말 스승 닮아가는 모습들이 여기저기서 툭툭 나타내 있어야 사람들은 스승, 아, 제자들을 보니 그 스승은 정말 진리를 터득한 스승 같다 하고 먼저 좋은 쪽으로 가닥을 잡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자들 모습 보니 어, 저 모습에서 저걸 저렇게 이런 모습에서 스승은 저렇게 가르쳤다면 그 스승은 불보듯이 뻔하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가 바로 저 검증받는데 <laughs> 주춧돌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늘 몸가짐, 의식가짐 가짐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다시 한번 내가 강조컨대 이 땅에 신을 모시는 단체는, 신을 숭배하는 단체가 있다면 모두 사이비입니다. 듣기 민망스럽겠지만 신은 바로 우리가 신입니다. 그 신이란 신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신이란 인간 자체가 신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모두 부처의 씨앗을 가지고 잉태해서 부처 씨앗으로 자랐기 때문에 우리 자체가 모두 부처의 열매입니다. 하늘의, 하늘의 씨앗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간의 본래의 면목은, 본래 씨앗은 지금 인간들이 살고 있는 이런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 방법으로 이런 지금 지구 팔십억 인구처럼 이렇게 사는 방법이 우리의 본래의 인간 모습이 아닙니다. 정말 색다른 모습이고 내면에는 색다른데도 이것을 사람들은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 이걸 알아서 올바르게 올바른 세포의 기능으로 돌려놓는 것, 바로 평화로운 의식으로 돌려놓는 것, 이것이 참된 세상인데 그 세상을 하늘이라고 한 것인데 왜들 자꾸 하늘을 하늘을 신을 두고 얘기를 해버리니 초점이 빗나가 버리잖아요. 우리는 위대한 천손입니다. 봐라, 내가 또 하던 이제 천손 그러니까 뭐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늘 그러면 생각이 팍 다른 데로 다른 데로 가 있어요. 천 그러면 저우야. 내가 천손 그러니까 벌써 뭐 여러분 뭐예요? 하늘에 내려준 조상, 응? 자손이다 이 말이잖아요.
이렇듯 우리의 교육 속에는, 오래된 정보 교육 속에는, 습된 교육 속에는 하늘이라는 존재가 인간이 접근할 수 없는 신들의 세계로 딱 고정화시켜버렸어. 그래서 천손민족이다 그러니까 하늘이 내려진 민족이다. 이렇게 소문이 퍼지고 그렇게 역사가 내려오다 보니 우리의 역사서까지도 사서로 치우침 받는 겁니다. 내가 말하는, 내가 말하는 천손민족은, 천손은 인간의 본래의 기능을 가진 사람들의 인맥. 우리 한민족은 인간 본래의 세포와 본래의 의식을 유지한 채 바르게 마음먹고 마음먹는 방법을 가르침 받았고, 몸을 바르게 관리하는 방법을 수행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았고, 숨쉬는 방법을 가르침을 받았고, 먹는 방법을 가르침을 받아서 늘 평화로움 속에 살다가 죽음이란 두려움 없이 자연으로 돌아가는 민족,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조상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온 민족, 그것을 나는 천손이라 합니다. 하늘의 자손이 아니라 그런 위대한 조상으로부터 피를 물려받고 가르침을 받아온 민족, 나는 그런 민족을 천손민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천손민족으로서, 천손으로서, 제가 이런 말 가급적 안 써먹을게요. 내가 자꾸 써먹으면 또 후학들이 훗날 이런 우를 범할 수 있겠네. 내가 여러분한테 여러분은 천손민족이야. 여러분 스승님 나는 천손민족으로서 타고나서 그 천손의 맥을 이어받은 사람이야. 이래버리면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이 나같이 나처럼 된 상태에서 나는 나도 천손이야 이러면 괜찮은데, 개그 수행은 안 되고 세포는 병들어 있으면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서 나는 천손민족으로 태어난 민족이다. 왜? 나 위에 스승님은 적광선자라는 그 천손인 분이 한 분이 계셨어. 그분이 후손이야. 그분이 제자야. 고로 나도 천손이야. 이럴 수도 있잖아. 가짜인 제자들이 나타나서 진짜 행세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내가 가능하면 천손이라는 말을 써먹으면 안 되겠네. 써먹지 말고 인간의 본연의 세포와, 응? 그 의식을 회복한 자, 이걸 함축, 이제 함축시키면 우리는 이제 평화로운 자, 평화롭게 살다 평화롭게 자연으로 돌아간 진인이라 하면 좋겠네. 진인. 진인. 이런 진인의 수행자로서 살다 그분의 후손이다, 제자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잘못 천손민족이라는 얘기를 했다가 또 우를 <laughs> 범할 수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천손입니다.